갔는데 너무 사람이 너무 많았잖아.
어, 응.
그러니까 이게 안 됐어, 연결이.
아, 아쉽군. 내가 못 본 거였어. 아니면 글이라도 쓰지.
그래서 결국
아, 근데 내가 막 혼자 바쁘게 얘기하느라 코멘트를 많이 못 보긴 해서.
음. 아니, 아니야. 근데 썼는데도 아마 이게 사람이 많으니까 아마 그럴 거야.
응. 어떡해, 너무 귀여워. 언니, 나 얘 좀 그거 보고 싶어. 나 요크셔 테리어 진짜 좋아하는데.
놀러와. 손톱이랑 받으러 와야잖아.
아, 맞아. 언니 손톱 진짜 잘해. 와, 진짜 장난 아니야.
아, 웃겨. 너 지금 이렇게, 이렇게 나와, 지금.
나 진짜, 나 이렇게 나와?
너 지금 이렇게 나와.
어떡해? 뭐야? 내 눈엔 그 안 그래 보이는데? 이 정도 이렇게 해야 되나?
그래? 어, 되게 가까이,
아, 진짜? 내 인중만 보였던 거야, 지금까지?
이렇게, 이렇게 나왔어, 계속. 어, 그렇게.
아야야야야. 오늘 콘서트에서 보고 헤어지고 이렇게 또 보네.
그니까,
네?
수고했자잉.
아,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진짜 콘서트 이번 거 진짜 열심히 했다, 그치?
로제님, 이번 노래 너무 좋아, 좋던데요? 아, 뮤비 미친 거 진짜 개 이뻐. 아, 이렇게 말해.
<laughs> 괜찮아. 아,
다 모여서 봤거든. 밑에서 봤는데, 진짜 너무 예쁜 거야.
진짜? 다행이네. 다행이에요. 걱정 많이 했어요.
그래서 너무 예뻐, 진짜.
아, 귀여워. 어떡해. 이름이 뭐라 그랬더라?
하니,
하니?
하니,
하니야. 어머, 너무 이뻐, 너. 어머, 되게 막 이런 느낌이야.
하니, 싸나워.
싸나워. 사람한테도?
어, 사, 싸나워 조심해야 돼.
진짜. 새로운 사람한테도?
아니, 아니, 그러니까 조- 좀 조심해야 돼. 얘가 좀 이렇게 잘못 건드리면 이렇게 으르렁 이렇게 코가 올라가.
아, 싫대, 그거는?
<laughs>
의사 표현이 확실하네.
얘는 딱 확실해.
어, 똑똑이네, 똑똑이.
맞아, 우리 한이 똑똑이지.
근데 막, 그래도 안기는 거 좋아하네. 그러니까 막, 안겨있는 거 싫어하면은 막,
맞아, 맞아.
음, 행크는 너무 에너지가 넘쳐서 이게 안으려고 하면 살짝 막.
음. 맞아, 맞아. 나 행크 보고 싶어, 행크.
그러니까 언니가 여기로 놀러 와서 행크를 보고 나는 언니네 가서 그 한이를 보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근데 같이 만나는 걸 내가 지금 상상했는데 한이 또 예민하다 하면 행크가 엄청 들이대거든? 그냥 들이댐이 아니야. 엄청 들이대.
아, 진짜?
좋아해, 강아지를.
아, 진짜. 근데 또 얘네 가만히 있을걸? 그럼 그런갑다 하고.
아, 진짜?
응. 그러니까,
근데 그러니까 행크가 몰라. 그러니까 작은 강아지들한텐 그렇게 하면은 이렇게 얘네가 막 다칠 수도 있고 막 뭐 아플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야 되는데 왜냐면 행크가 큰 강아지랑 같이 좀 지내가지고 큰 강아지들한테 자기 앞발을 막 올려도 걔네가 너무 크니까 상관없었는데 그러니까 얘는 어떤 강아지만 봐도 제, 장난 좀 막 놀자는 식으로 막 가서 하는데 내가 막 미안해가지고 맨날 <laughs> 걔네 너무 좋아서 좋은 표현 너무 행복하고 놀고 싶은 표현이었는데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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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니, 이열이치열이라고 그 비숑 두 마리 있거든?
응,
그 동생 남자친구 강아지가 있어.
응.
걔네들도 엄청 장난 아니야.
어.
그런데도 그냥 얘네 가만히 그냥 옆에서 이렇게 있어.
아, 그래?
해? 어.
한번 그럼 같이 진짜 만나게 하자, 언니, 제발.
그니까, 그니까,
그러면은 얘도 강아지는 좋고 사람한테 오히려 좀 그런 스타일인가 보다. 행크도 사람 좀 무서워하는데 강아지 진짜 좋아해.
아니야. 근데 그것도 아니야. 한번 보면 좋겠다.
아, 보자.
아니야.
아, 귀여워. 아무튼 언니 너무너무 고생 많았어요.
생각하니. 파이팅.
이 필터 귀엽지 않아?
잘 지내.
내가 열심히 찾아봤어.
어? 그니까. 나, 나도 하고 싶어. 어딨어, 그거?
몰라, 이거 이름이 뭐냐? 한번 볼게요. 이게 큐피드. 그 서칭하는 그렇게 찾아보는 게 있을 거야. 거기서 이제 막 언니가 이렇게 이름을 찾아서 볼 수- 찾아볼 수 있어. 맨 끝에 가봐. 그럼 그 리스트의 맨 끝에 가봐.
어, 근데 여기서 내가 이, 이, 이 페이지에선 찾을 수가 없나 봐.
<laughs> 그린지. 맨 끝에 없어 가도 잠깐만 내가 찾아볼게. 잠깐만.
와.
아, 없네. 아, 언니 진짜 웃겨.
아니,
어떡해, 대박.
이런 거 하면?
왜 이렇게 잘 어울려 근데 저거. 어머, 누구세요? 무서운데. 어머, 만화 캐릭터 아니야? 저 정도면?
아니, 내가 지금 서칭할 수가 없어. 그래서 나는 할 수가 없나 봐. 너는 이, 너가 했던 거라서 그게 떠 있는 것 같아.
알았어. 아, 아니야, 나 사실 아까 라이브 시작하기 전에 들어가서 막 엄청 찾아봤어.
그러니까.
찾아보고, 아, 이거다 하고, 이 정도면은 뭐. 귀여워. 강아지들은 너무 귀여워.
그니까. 다음에 행크랑 놀러와 파스타랑 해줄게.
응.
아니면,
파스타랑 네일 해준 거야?
아니면 내가 한이 데리고 출장 갈게.
아, 출장. 아, 웃겨. 너무 웃겨. 알았어요, 언니.
수고했어.
인스타 마무리 잘 하고요.
어. 생아, 너가 영어로 말 좀 해줘.
응. 뭐라
여기 너무 외국인들이 많은데 내가 계속 한국말로 하니까.
네, 내가 해석해줄게. 하고 싶은 말 다 해.
어. 아니,
해석해줄게. 그거요.
어. 근데 또 이렇게 말하려니까 할 말이 없네.
내가 영어 공부를 하고는 있는데 영어가 너무 어려워서 하지만 영어 공부를 계속 열심히 해서 내가 더 영어 는 모습을 보여주겠다.
어. 영어 공부를 하고 싶은데 뭐라고 <laughs> 너무 어려워서 앞으로 영어 공부를 많이 해서 보여주겠다.
하고는 있는데 이게 너무 영어가 어려워서 힘들다.
어.
하지만 영어 더 좋은 모, 이게 영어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도록 하겠다.
오케이. 오케이. Um, so, um, Ramji, 뭐라고 해, 영어로?
남지, 남지, 남지.
Ramji, Ramji wants to tell you all that she is currently studying English, but since English is so hard, um, she'll work harder on it and she will show you guys someday her skills, her English skills.
어, 어, 맞아.
Please hang in there for her. She's working hard.
맞아. 이게 들린다니까? 이게 말하면 딱 들려.
진짜?
그냥 이렇게 들려. 근데 이걸 말을 할 수가 없어. 이 문법이 너무 어려워.
그러니까 근데 listening이 일단 listening부터지.
한,
Listening부터 마스터를 하면 이제 이제 슬슬 언니가
근데, 아, 그 후로 안 되던데?
그래 그러,
문법이 너무 어려워. 문법이 너무.
그럼 그냥 막 틀리더라도 그냥 막 던지는 거를 해야 되는 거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앞으로 우리 만나면 영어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영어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 can do, I can do it.
오케이.
I can do it.
Okay. You can do it. You're already doing it.
Yeah, yeah. Thank you. You, you support me. Okay?
Yes, of course. I support you. 행크 온 것 같아.
행크 보여주는 거야, 그러면?
어, 행크 왔어.
한이야, 행크 왔대.
엄마, 나 지금 라이브 중인데 행크 보여주려고. 행키! 행키! 행키!
아, 행크, 귀여워.
여러분 반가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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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벌써 갔어. 한 삼십 초 반가움.
귀여워.
신났어, 쟤. 난리 났어.
귀여워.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어머, 너무 좋대.
<laughs> 오,
여러분, 저렇게 행크 목소리가 크답니다.
오, 진짜 크다.
행키! 행키!
진짜 크다.
행키! 안 돼! 밤이야, 밤. Baby. 행키. 오케이, come here.
Oh my god.
기분이 너무 좋대. 그냥 너무.
너무 귀여워. 귀여워.
근데 저렇게 목소리가 크답니다. 저렇게 작게 생긴 애가 목소리는 거인이에요, 거인.
진짜 크네. 그니까. 와, 진짜 크네.
어떡하니 너. 아무튼 행크 보고 이제 깔끔한 마무리.
오케이. 오케이. 빠빠이.
Bye. Bye everyone.
안녕.
Bye.
안녕.